왜 중년 여성들은 그렇게 쉽게 무너질까? 한때는 가족을 책임졌고 누구보다 강한 존재였던 그들이 왜 한 사람의 말 한마디에 따뜻한 눈빛 하나에 무너지는 걸까요? 그건 잊고 지낸 자신을 누군가가 다시 꺼내줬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의 관계와 정서 회복을 상담해온 김현숙 전문가입니다. 25년 넘게 수많은 중년 여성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이 흔들리는 이유를 아주 가까이서 지켜봐 왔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쉽게 지나쳤던 감정의 진짜 의미를 되짚어보고 그녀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 속에 숨겨진 마음의 갈증을 들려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유부녀가 모텔 먼저 말한 이유 단 한마디였다. 서울에 사는 51세 이모 씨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아이 둘을 키우며 25년째 결혼 생활을 이어오고 있죠. 겉보기엔 남부럽지 않아 보이지만 어느 날 우연히 재회한 과거 직장 동료와의 만남은 그녀에게 전혀 다른 감정을 일으켰습니다. 모텔 갈래요? 그녀 입에서 먼저 튀어나온 말에 남자는 당황했고 그녀 자신조차 놀랐습니다. 도대체 왜 평범한 유부녀가 그렇게까지 한 걸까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 남자가 불쑥 던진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넌 여전히 여자야. 이 짧은 문장이 그녀를 무너뜨린 겁니다. 오랜 시간 엄마로 아내로 살아오며 여자라는 정체성은 뒤로 밀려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다시 여자로 느껴졌다는 사실이 그녀 안에 묻어뒀던 욕망을 깨운 것이죠. 이성적 판단보다 감정이 앞섰고 그날 밤 그녀는 평생 하지 않던 선택을 했습니다. 미쳤지. 근데 그날 이후 내가 살아있단 느낌이 들었어. 중년 여성들에게 성적인 충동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내면 깊은 곳에 억눌려 있다가 누군가 진심 어린 말 한마디에 갑자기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특히 여자로 인정받고 싶은 욕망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자극적인 선택을 두고 문제라고 단정짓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애처로운 감정의 갈증이 숨겨져 있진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당신도 누군가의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린 적 있으신가요? 2. 요즘 예쁘단 말 들어봤어요? 그녀가 옷 벗은 이유. 요즘 예쁘단 말 들어봤어요? 그 말이 모든 시작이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주부 박 여사님은 오랜만에 참석한 지역 봉사 모임에서 자신보다 5살 어린 남자를 만났습니다. 처음엔 그냥 말 잘하고 친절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남자가 던진 그 한마디, 누나 요즘 예쁘단 말 들어봤어요? 그 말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남편에게도 가족에게도 들어본 적 없는 말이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예쁘다고 말해준 게 몇 년 만인지조차 기억나지 않았죠. 그날 이후 그녀는 거울을 더 자주 들여다보게 되었고 안 하던 화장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는 박 여사님에게 따뜻한 커피를 건네주고 힘들 땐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주며 늘 곁을 지켰습니다. 어느 날 작은 작업실에서 둘만 남게 되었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블라우스를 벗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순간 나도 여자라는 걸 확인받고 싶었나 봐요. 중년 여성이 옷을 벗는다는 건 단순한 성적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 오랫동안 외면당해온 여성성의 복원이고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다는 희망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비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를 들은 후 그렇게 쉽게 손가락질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예쁘다는 말을 들은 게 언제인가요? 3. 첫사랑과의 동창회 단 한 번의 은밀한 밤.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최 여사님은 몇 달 전 고등학교 동창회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남의 설렘도 있었지만 그 자리에 첫사랑이 나올 줄은 몰랐죠. 그는 여전히 말이 없고 눈빛은 따뜻했습니다. 예전처럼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고 그 시선은 시간의 벽을 넘었습니다. 동창회가 끝나고 몇 명이 2차를 갔고 결국 둘만 남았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건 좀 우습죠? 그가 말하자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난 이런 감정 되게 오랜만이야. 그날 밤 그녀는 남편에게 한 번도 말하지 못한 감정을 말없이 풀어냈습니다. 첫사랑과의 단 한 번의 밤은 어떤 육체적 욕망보다 깊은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 사람 품에 안겼을 때 내가 20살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중년 이후에도 마음은 자랍니다. 특히 오래된 기억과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그 온도를 간직하고 있죠. 첫사랑은 단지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가장 순수했던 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그녀는 이후에도 그를 다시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어요. 난 이미 그 순간에 다녀온 거니까요. 과거의 감정은 가끔 현실보다 더 뜨겁게 다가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도 잊히지 않는 그 사람 있으신가요? 4. 키 작고 못생겨도 여자가 넘어간 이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모 씨는 키도 작고 외모도 평범 이하입니다. 그런 그에게는 유난히 여자가 잘 붙는다는 소문이 돌았죠. 주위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 외모에 어떻게 저렇게 인기가 많을 수 있지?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여자를 진짜로 대했기 때문입니다. 말을 들을 땐 눈을 마주치고 웃을 땐 마음까지 웃으며 상대의 작은 말 한마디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와 자주 어울렸다는 52세 이혼 여성 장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별 감정 없었는데요. 어느 날 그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힘들 땐 말 안 해도 괜찮아요. 내가 옆에 있을게요. 그 말 듣고 울 뻔했어요. 잘생긴 외모, 넉넉한 경제력보다 더 강력한 건 바로 안정감과 공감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는 외모보다는 감정의 디테일이 훨씬 더 중요하죠. 그는 여자가 기분이 가라앉을 땐 먼저 문자 한 통을 보냈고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오늘 머리 스타일 바꾸셨네요. 잘 어울려요. 이런 말들이 외로운 마음을 흔들어 놓은 겁니다. 그는 잘생기지 않았지만 여자들 마음속 깊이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여자를 진짜 넘어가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은 외모만 보고 사람을 판단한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의 말투와 눈빛 속에 담긴 진심 혹시 놓친 건 없었나요? 5. 당신 아직도 여자세요. 그 말이 그녀를 무너뜨렸다. 당신 아직도 여자세요. 그 말은 칭찬도 유혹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57세 최 여사님의 마음은 단번에 무너졌습니다. 이혼 후 오랜 시간 혼자 살아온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거울 앞에 서지 않게 됐고 화장품은 유통기한이 지난 채 욕실 구석에 방치돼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알게 된 남자와 차를 마시게 됐습니다. 나이는 비슷했고 말도 조심스럽게 건네는 스타일이었죠. 큰 기대는 없었지만 그의 눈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요, 지금도 여자로 보이세요. 분위기나 손짓 같은 게 참 여성스러워요. 순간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듣지 못했던 말이었고 잊고 지낸 정체성이 다시 떠오른 순간이었죠. 그 말 한마디는 그녀 안에 있던 벽을 허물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났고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자연스럽게 손을 잡게 됐고 언젠가는 서로의 체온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 품에 안기니까 내가 아직 살아있는 사람 같았어요. 그냥 숨만 쉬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여전히 설렘이 되는 사람. 중년 여성에게 여자라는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존감이고 존재의 증명입니다. 누군가에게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느껴진다는 감정은 삶을 다시 걷게 만드는 힘이 되죠. 여러분은 지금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당신도 여전히 충분히 여자입니다.
6. 연하남의 따뜻한 말투에 립스틱을 다시 꺼낸 이유. 누나, 오늘도 참 멋지세요. 서울에 사는 54세 김 여사님은 이 말 한마디에 괜히 얼굴이 붉어졌다고 말합니다. 말투는 정중했고 눈빛은 따뜻했죠. 그 남자는 무려 9살이나 어린 직장 협력사 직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이혼 후 꾸미는 걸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립스틱은 화장대 서랍 속에서 먼지만 쌓였고 매일 똑같은 옷, 같은 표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연하남 앞에 서면 자꾸 자신의 모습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턴가 거울을 자주 보게 됐어요. 립스틱을 꺼낸 것도 그냥 기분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누군가에게 여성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갈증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그걸 따뜻한 말투로 건드렸던 거죠. 그녀는 말합니다. 그 아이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어요. 다만 말투가 정말 따뜻했어요. 마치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듯이. 중년 여성에게 가장 강력한 유혹은 외모가 아닙니다. 무심한 관심, 건조한 말투 속에서는 절대 생기지 않는 감정. 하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는 립스틱 하나, 표정 하나를 바꿉니다. 그녀는 어느 날 그에게 작은 선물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짓 한다고 누가 보면 웃겠지요? 그 남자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전 그런 누나가 더 예뻐 보여요. 당신도 마음 한켠 누군가의 따뜻한 말투에 흔들린 적 있지 않으신가요? 7. 거래처 술자리, 그녀가 룸을 따라간 결정적 순간. 그날 저도 제가 왜 따라갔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인천에서 세일즈 업무를 하는 49세 한 여사는 어느 날 거래처 대표와의 술자리에 참석했습니다. 평소 예의 바르고 젠틀한 그 남성은 다른 날보다 유난히 술이 빨랐고 대화도 은근히 사적인 쪽으로 흘러갔죠. 이런 자리 낯설지 않아요? 아니요, 익숙하죠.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하네요. 그 남자가 그렇게 말하며 그녀를 바라봤을 때 그녀는 모르게 웃고 있었습니다. 술이 돌자 그는 조용히 제안했습니다. 차라리 조용한 데로 옮길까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지만 이상하게 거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룸에 들어선 순간 그녀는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자신이 그동안 외면해온 감정의 해소라는 것을. 그 사람 앞에선 내가 무장 해제된 기분이었어요. 중년 여성들은 이성적인 선택만으로 감정을 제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오랜 외로움과 감정적 결핍이 쌓였을 때 누군가의 진심 같은 태도는 쉽게 방심하게 만들죠. 그녀는 말합니다. 잘못된 선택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여자로 살았어요. 계산도 책임도 없이 그냥 감정 그대로. 중년 여성의 감정은 단순한 쾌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 안엔 외로움, 그리움, 잊힌 존재감에 대한 절실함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순간 앞에 서본 적 있나요? 8. 그 표정 반칙이죠. 자존감 낮은 여자를 흔드는 법. 누나, 그 표정 반칙이에요. 대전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56세 오 여사님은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다고 말합니다. 손님으로 자주 오던 40대 초반 남자는 늘 밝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죠. 어느 날 그녀가 바쁘게 일하다 지친 얼굴로 계산대에 섰을 때 그가 불쑥 그런 말을 했습니다. 방금 표정 반칙이에요. 너무 예뻐서요. 그녀는 웃어 넘기려 했지만 마음속 깊은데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이혼 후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았고 외모에 대한 자신감은 이미 오래전에 잃어버렸죠. 그런데 그 짧은 말 한마디가 그녀의 자존감을 흔든 겁니다. 그는 자주 와서 말없이 그녀를 도왔고 어느 날은 치킨 한 마리를 사와서 말했습니다. 사장님은 늘 주기만 하잖아요. 오늘은 제가 드릴게요. 그녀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받아도 되는 존재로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점점 다시 여성성을 회복해갔습니다. 거울 앞에 서고 머리를 정리하고 말투도 부드러워졌죠. 자존감이 낮은 여자를 흔드는 건 거창한 말이 아닙니다. 당신은 괜찮다는 단순한 메시지. 그걸 진심 담아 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녀는 자연스럽게 자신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 남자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녀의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예쁘다고 말해준 것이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내가 뭘 해도 별로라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9. 결국 그녀들이 원하는 건 이 한마디. 그냥 내가 있으면 좋아. 수원에 사는 53세 주부 윤 여사님은 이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다고 말합니다. 누군가에게 오래 듣지 못했던 말, 필요하다도 아니고 예쁘다도 아니고 그저 있어줘서 좋다는 따뜻한 말. 중년 여성에게 진짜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물질도 아니고 거칠애도 아닙니다. 오랜 시간 외면당해온 마음을 알아봐주는 아주 소박한 말 한마디입니다. 심리 상담을 받는 여성들의 공통된 이야기도 비슷합니다. 남편이 무관심하다는 말보다 더 많은 고백은 내 존재를 아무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라는 외로움입니다. 어떤 여자는 애인에게 있어줘서 고마워. 이 말을 듣고 몇 년 만에 화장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여자는 연하남에게 당신 덕분에 하루가 좋아졌어요. 그 말 한마디에 잠들기 전까지 웃음을 잃지 않았죠. 결국 그녀들이 원하는 건 거창한 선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군가의 마음속에서 소중한 존재로 느껴지는 것. 그것이 가장 강력한 치유이고 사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성분들, 당신도 그 한마디를 기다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남성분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말을 전해보세요. 당신이 곁에 있어서 좋아요. 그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다시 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단단해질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더 쉽게 흔들리고 외로워집니다. 중년 여성들이 누군가의 한마디에 무너지는 이유, 그것은 그 말 속에 잊고 지낸 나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 아직도 여자세요. 그 표정 반칙이에요. 이 짧은 문장들 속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 사랑받고 싶던 오랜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아내였고 엄마였으며 때로는 사회의 역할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이름 앞에 나는 여전히 한 사람의 여자라는 사실. 그 단순한 진실을 다시 느끼게 해준 말 한마디가 삶의 온기를 다시 불러옵니다. 이야기를 통해 당신 마음 깊은 곳에 놓아두었던 감정이 조금은 위로받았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운 당신에게 이 영상이 작은 선물처럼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